저속충전기를 찾고 계신가요? 멀티포트 이구 저속충전기 유에스비 충전기 오브이에이 저전력 어댑터는 여러분의 전자기기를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충전할 수 있는 완벽한 선택입니다.
Artlist dot i o.
이 제품은 두 개의 포트를 제공하여 동시에 여러 기기를 충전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. 신상품으로 품질이 보장된 주식회사 예인코퍼레이션의 브랜드 블링코에서 제조되어 믿을 수 있습니다. 저전력 설계로 에너지를 절약하며 과열 방지 기능이 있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많은 소비자들이 이 제품의 뛰어난 성능에 감탄하며 충전 속도와 안정성에 대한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이 저속 충전기로 스마트한 충전 경험을 누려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